새봄아, 찍어 먹어봐. 찍어. 맛있어?
응? 눈감 앞에 타타.
어디 왔어?
눈 앞에.
눈사람 카페 왔어?
응?
여기 눈사람 있었는데, 그치?
응? 응?
눈사람 근데 어디 갔어?
가또? 가또, 가또, 가또.
어디 갔어, 눈사람?
응?
응?
엄마?
어머? 어디지?
어디 꼭꼭 가?
꼭꼭 숨었나, 눈사람이?
응?
응?
엄마?
없네?
동남이? 꼭꼭 거울 거울.
거울 있네.
응, 맞아?
맛있어? 이새봄, 맛있어?
눈 앞에.
응? 눈사람 카페지? 새봄이 눈사람 카페 좋아?
응?
새봄아, 청소해야지, 청소. 청소 바닥 밀어야지, 바닥. 바닥 밀어. 쫙 밀어, 새봄이가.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올 때까지 계속 밀어.
가방 메고.
가방 메고 밀어.
하부 그래.
하부면.
하부 빨리 간장 가져와 그래.
당장 나와.
하부 그래 봐.
당장 가자.
간장 사와 그래. 하부 그래. 빨리 가져와 그래.
아이와.
하부 그래.
하부가.
하부. 새봄 어디가? 맛있어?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그거 맛있어요, 새봄이?
이거 두 개.
맛있어? 어. 걔네들 먹일 거야?
해봐. 살려주세요 해봐.
아유.
더 다시 살려주세요.
아유. 깡건바. 깡건바. 깡건바.
알았어. 새봄이 오늘 어린이집에서 그거 배웠어요?
지 찍는 거 하네.
아이, 꽃 예쁘지? 응, 할머니가 안을게. 그 노란 게 꽃이야. 꽃 안녕 그래봐. 응, 그게 꽃이야, 노란 게. 꽃이 나왔어. <laughs>
아바바.
새봄, 또 가 그래?
응. 다 그래?
<laughs>
음.
이새봄 왜 그걸로 가 그래?
음. 맛있어, 맛있어.
<laughs> 무슨 소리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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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응. 안 와? 안 와? 응.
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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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응. 응.
할미, 할미, 좋아요? <laughs> 좋아, 그치? 응, 응, 좋아, 그치?
신났어.
회복 좋아요? 응? 응? 와, 좋다, 그치? 왜? 해봄이도 들 거야? 또 줘? 응. 뽕뽕뽕 뽕뽕뽕 뽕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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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뽕뽕. 우와, 좋다, 그치? 어떻게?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틀어.
야, 신난다. 박수. 이제 내려갈래? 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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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뽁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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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뽁뽁. 할래 이제? 안 해?
<laughs> 내려올 거야? 내려와. 지 넘어질 것 같으니까.
응?
어이쿠!
깡했네!
해봄이 어떻게 된 거예요?
깡했네!
까당했어요?
깡!
아유, 씩씩해. 울지도 않네, 우리 해봄이. 아유, 어디 가요? 해봄 어디 가요? 어디 가, 해봄아. <laughs> 너 할머니 따라오지? <laughs> 어디 가요? 해봄. 일로와, 일로와. 할머니 안아줄게.
아이스크림 와서 아이스크림 드세요. 하나. 이 동전이에요. 하나, 여기 동전이에요.
여기 맛있는 아이스크림 있어요. 다음 손님 오세요.
응. 꿀꿀. 응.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새봄 생일 축하합니다. 와, 불어.
더 세게.
펭수랑 뽀뽀해봐, 새봄아. 뽀뽀. 새봄아, 펭수랑 뽀뽀.
장이.
<laughs>